안녕하세요, 민춘길입니다. 오늘은 top의 정치에 대한 내용을 풀어보려 합니다. 가끔 이제 그냥 all 차단하고 하면 안 됨? 하시는데 저도 알죠. 십사 년 동안 롤의 인생 쳐박으면서 나도 차단이 답인 건 알아요. 근데 그게 안 돼. 그 안 되는 사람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저 씹새끼가 뭔 말하는지 궁금하단 말이야. 안 궁금할 수가 없어. 그냥 카운터로 정치질해서 이 사 대 일 구도로 만든 다음 두드려 패는 게 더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top은 정치판에서 굉장히 불리한 포지션을 갖고 있습니다. 일단 인식부터 좆빠같고 어, 가장 흔한 상황을 하나 말해보자면은 이 정리신이 그 bottom만 집중적으로 후벼 파서 우리 그부가 지금 정치적으로 당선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 심지어 이 새끼 레벨도 밀려. 이 bottom이 채팅으로 그부 개 두창 새끼 서새끼 쳤다 말았다 하면서 참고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부가 똥줄이 타니까 top dive를 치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문제는 뭐야? top이 풀피 레넥톤이야.
Oh shit.
난 제이스인데. 그렇다고 해서 유리한 것도 아니야. 서로 반반 노력하고 있는데 급해서 그부가 Q는 타워에 박고 궁은 저기 어딘가에 있는 이블린 대가리에 맞춰서 결국은 적 레넥톤이 더블 킬을 먹습니다. 사실 이 상황에선 top이 화나는 게 맞잖아요. 근데 그부가 갑자기 mid나 bottom이 그 상황을 못 봤다는 걸 인지한 순간 바로 돌변해서 뭐함? 스킬을 왜 못 맞춤? 이 발가락으로 마우스를 잡았나? 하면서 손 정치를 때리는 거예요. 아, 물론 이제 나도 스킬을 좀 빗나가긴 했지만 씨발 그건 내가 다 맞춰도 안 되는 각이었단 말이야. 안 그래도 지금 top 좆돼가지고 마우스 집어 던지기 직전인데 이 종놈 새끼가 자극을 하는 거예요. 근데 뭐 이러실 수도 있죠. 아니 그냥 좀 참으면 되지 뭐 그렇게 승질을 내나. 무슨 간디야? 이걸 어떻게 참아? 뭐 높으신 양반들은 그런 사이코패스가 어딨음 지어내는 거 아니야? 뭐 하시는데 뭐 브론즈 실버 친구 아이디 하나 빌려서 해보세요. 신세계를 경험할 수 있으실 겁니다. 여기는 예수가 와도 이 도끼 들고 모니터 쪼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이 반격을 하기에는 너무 늦었습니다. 정치는 반드시 선빵이 유리합니다. 선빵 맞은 순간 내 이빨 열 개가 날아간 거야. 임플란트 박지도 못해 뿌리부터 날아가서. 그래서 이런 상황을 또 사전에 방지를 해야 됩니다. 정글이 top에다가 똥을 부은 순간 오 초 안에 이 말을 쳐야 돼요. 아이쿠 무리였네요. 아쉽습니다. 라고 하면은 정글이 선빵을 치기가 힘들어요. 여기서 정글핑 찍으면 일기토 하는 거고, 이 저게 되게 중의적인 표현인 게 너 병신짓 했지만 나도 좀 못했으니까 아이 넘어갑시다 라는 표현을 담고 있습니다. 이 저렇게 말했는데도 뭐라는 거임? 난 스킬 다 맞춤. 네 눈깔이랑 대가리통이 문제지. 그럼 그냥 차단하세요. 저건 그냥 벽이야. 특히 이제 닉네임 뭐 올 차단하고 시작, 챔프 그브, 사람 가죽을 뒤집어 쓴 금수란 말이야. 이 두 번째로 적 정글이 top만 집중적으로 후벼파고 있는데 다른 라인이 흥했어요. 근데 라인전 끝나고 여포가 된 적 top이랑 내 씹창난 케이디에이를 보면은 원딜로 왜 누구 핑을 찍겠냐고. 사실 이건 정글이 변호를 해줘야 되는데 안 해주는 사람들이 더 많잖아. 그러니까 잘 버틴 내 칭찬을 하지는 못할 망정 적 top을 찍어대면서 나를 매국노로 몰고 간단 말이에요. 이런 피해를 입는 경우는 대부분 채팅을 잘 안 치는 분들이 이런 걸 많이 겪습니다. 이거는 되게 간단한데 내가 지금 처맞고 있다는 걸 계속 알려야 돼요. 어쩔 수가 없어. 그냥 닥치고 있으면 똥쟁이로 알고 당선된단 말이에요. 폭풍 강타 계속 쳐맞아가지고 똥이 지린 건데 내가 그냥 혼자 싼 줄 알아요. 요실금 와서. 욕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. 적 정글이 올 때마다 핑을 계속 찍어주세요. 뭐 플래시가 빠졌든 안 빠졌든 그냥 열 번을 찍어. 물론 이제 저렇게 핑만 쳐 찍어대면은 정글이 시비 거는 줄 알고 이 차단 받거나 그대로 정치당해서 드럼통에 작업당하니까 반드시 채팅도 같이 쳐주셔야 됩니다. 아, 잘 버티고 있습니다. 정글님 top 오지 마세요. Bottom 키워주세요. 저는 어금니 꽉 물고 팬티 바깥으로 새지만 않을게요 라고 말하면은 나중에 적 top이 여포 개짓거리를 해도 팀원들이 그 녹을 알아서 별로 뭐라 안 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남들 대신에 똥 나오도록 처맞고 있으면 비명을 지르라고. 비명을. 이 복날 개패티지 처맞고 있다가 갑자기 개새끼들아 안해! 하면은 팀원들은 그냥 지 혼자 싸제끼고 화난 줄 안단 말이에요. 세 번째는 좀 특수한 상황이죠. 십 분이 넘었는데 난 텔이 없고 적은 텔이 있어요. 근데 내가 말도 했어. 적 텔 on, 나 텔 없음. 물론 저 말 안 하면 정치당할 각오는 해야 되겠죠. 근데 적 top이 텔 타서 bottom 대가리를 다 터트린 거예요. 물론 나는 핑을 찍어줬기 때문에 죄는 없죠. 근데 여기는 천상계가 아니잖아. 씨알도 안 맥혀요. 그냥 이길 수 있는 싸움을 적 top 텔 때문에 졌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. 특히 원딜들이 top한테 몰아가는 경향이 큽니다. 자, 우리가 심리적으로 분석해보자면은 bottom의 입장에서 교전에서 적top한테 개박살이 났을 때 무조건 우리 top을 보게 돼 있습니다. 인간의 본능이야. 남 탓을 해야 되니까. 근데 이때 나서스 같은 개새끼로 농사 짓고 있거나 블라디로 라인 프리징을 하고 있다? 붙다가 와도 못 참아. 바로 그냥 변기통 대가리로 쳐만든 거예요. 다른 캐릭으로 안 밀고 있어도 빨리 밀으라고 이 개새끼야 하면서 적 타워에 핑을 한 이십 번 정도 다 같이 찍습니다. 이 당선 당하신 거니까 그냥 차단하세요. 못 뒤집어요. 자, 이럴 땐 어떡하냐. 적 top이 bottom에 텔을 타는 걸 보자마자 적 타워를 두들기고 있어야 그나마 팀원들이 아, 아 하면서 다른 이유를 찾습니다. 대부분은 정글이나 서포한테 넘어가요. 얼타면서 텔 탄 거 보다가 어 어떻게 하지? 걸어서라도 가야 되나? 하면서 bottom 상황 쳐보고 있으면 좆되는 거야. 더 욕 처먹어. 그냥 미련 없이 바로 타워 두들기러 가셔야 됩니다. 우리 팀이 나를 보기 전에 두들기고 있어야 화가 덜 나요. 오늘은 top이 정치당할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top 말고도 여러가지 정치당하는 상황이 나오실 텐데 이 댓글에 사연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열심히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